아빠 잡지 마세요.
예. 위험할까 떨어질까 봐 아빠 잡고 있어요. 알겠어요. 두 손 꼭 잡으세요. 내려갑니다.
점점 속도가 빨라지는 것 같죠?
네.
안녕, 얘들아.
아, 안녕. 잘 있어라.
잠시만.
안녕, 잘 있어라. 정윤이 간다.
우리 간다. 노랑벌레 안녕.
노랑벌레 안녕. 정윤이 간다.
안녕, 안녕.
안녕. 정윤이 간다. 다음에 보자.
정윤이 어디가?
집에 가야지 이제.
노랑벌레 저기 가서 놀다 갈 건데.
저기 문 닫았어. <laughs> 가보면은.
한번 봐볼래.
어?
한번 볼래.
그래?
여기서 여기 한번 보세요. 내가 왜 보이지?
내려간다, 정윤아. 위험해. 보자, 아빠 들고 있을게. 우와. 우와. 극커보다 정윤, 아야, 급경사다 정윤아, 그지? 이야. 우와, 이거 완전 급경사다 정윤아, 그지? 우와, 완전 절벽인 줄 알았다. 안 놀랬어, 정윤아? 완전 절벽인, 우와, 절벽으로 내려간다. 우와, 괜찮아요, 최정윤 씨? 우와, 이렇게 가파르다니. 이야, 엄청 가파르다. 와, 안 무서웠어, 정윤아? 정윤 괜찮았어요? 와, 이제 다 와간다.
잘 탔다. 뭐 안 돼요? 시계 안 돼. 시계도 확인하고 몇 시인지. 5시 11분. 도착했습니다.